자, 실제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얘가 뭔지 헷갈릴 때가 많아. 헷갈릴 때가 많아서 얘는 이항정리 공식을 하나 적어보는 게 좋아. 이항정리의 계수의 성질, 이항계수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기본적인 식이 뭐였어? 1 더하기 x의 n제곱. 이를 전개하는 거지? 전개하면 뭐였더라? 이거 적어줬어야 돼. nc0 더하기 nc1 x 더하기 nc1 x제곱 더하기 2g nc2 x제곱 더하기 땡땡땡 ncn의 xn제곱. 자, 이 공식, 이 정리한 거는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돼. 얘를 가지고 모든 걸 다 해결해. 공식 다 여기서 나온 거였어. 근데 얘는 요거를 보니까 맞춰보자. 앞에 여기가 이거 있네. 2의 제곱, 2의 10제곱이지? 그럼 뭐야? 아, x 여기 지수가 커졌네. 여기에. 즉 x에다가 얼마 대입하는 얘기야? x에다가 1을 대입하는 얘기야. n은 여기가 10이니까 여기 n이지? n에 10을 대입하는 얘기네. 자, 이 기본식에다가 x는 1을 대입하고 그 다음 n에 10을 대입할게. 1 더하기, 자, x1을 대입하는 거야. 이거 뭐야? 가로 어디 갔어? 1 더하기 2의 10제곱은 이렇게. 자, n이 10이니까 10C0 더하기 10C1 x가 2야. 곱하기 2 곱하기 2라고 2라고 쓸게. 곱하기 2 이렇게 더하기 여기는 10C2에 2의 제곱 이렇게 더하기 땡땡땡 마지막은 10C 10에 10C 10에 x가 2니까 2의 10제곱 이렇게. 그럼 요게 잘 봐봐. 요게 얘랑 똑같은 거 아니야? 다 지우고 얘랑 똑같은 거 아니야? 봐봐. 똑같지? 10C0 2 10C1 곱하기만 바꾼 거네. 2의 제곱 2의 제곱 곱하기만 바꾼 거네. 얘를 구하시오? 얘를 구하면 되겠네. 1 더하기 2의 10제곱 답 얼마? 3의 10제곱 끝! 이게 끝이야. 별거 없어. 요 식을 적은 다음에 짜맞추는 거지. n에 10을 대입하고 x에 1을 넣어야 되겠구나를 요걸 적어야지 보여. 이거 안 적으면 절대 안 보인다고. 꼭 적어봐야 돼. 자, 21에 21제곱을 어떻게 해? 못하지? 근데 400으로 난 나머지를 구하래. 자, 얘는 21을 이렇게 바꿔. 21 1 더하기 20 이렇게 바꿔. 이렇게 똑같잖아. 21하고. 이거에 21제곱 이렇게. 자, 얘를 전개할 거야. 전개할 거야. 자, 전개식 일반항. 뭐라고? 전개식 일반항. NC 아래, NC 아래, A N 빼기 아래, B R제곱 공식 기억해야 돼. 자, 얘는 21에 C에 0에 1만 21번. 그 다음 20은 빵, 20은 빵번. 이렇게. 더하기. 그 다음에 21 C에 1에 1은 20번. 물론 요거는 1을 곱해봤자 1이긴 하지만 써볼게 일단. 20은 몇 번? 20은 한 번 이렇게 더하기 21C에 2에 1은 19번. 그 다음 20은 2번 이렇게 2번 더하기 한 번 더 적어봐. 21C에 3에 1은 18번. 그 다음 20은 몇 번? 3번 이렇게 점점점 되겠다. 그지?
자, 그러면 얘를 하나부터 해보면 맨 첫 번째 거는 요거 1이고 1이니까 그냥 20, 요거 다 1이지? 0제곱이니까 이거 1이야. 이거 1이고 다 1이네. 그냥 1이네. 1 더하기 21C의 1은 21이야. 21 곱하기 요 1에 20은 1이고 21제곱 있지? 20. 두 번째 거 더하기. 자, 얘는 21C의 2는 아주 귀찮네 조금. 21 곱하기 20에 나누기 해야 되고, 그 다음 1의 19제곱은 1이고 20의 제곱은 얼마야? 400이지. 400. 400에 400. 400. 이렇게 더하기 저거 21C의 3에 곱하기, 자, 1의 18제곱은 그냥 1이니까 생략. 20에 몇 제곱? 세제곱 이렇게. 자, 더하기 점점점인데, 자, 이 전체를 400으로 나누면 여기 400이 있어. 그럼 얘는 얼마니? 이거는 8000이야. 8000이니까 400의 배수야. 그래서 나머지를 구할 때는 여기다 필요 없어. 나머지가 여기서부터는 400으로 나눴을 나머지는 다 0이야. 여기는 나눠 떨어져. 전부 다. 계속 뒤에 전부 다. 지금 전부 다 20에 n제곱이 있기 때문에 얘는 다 400의 배수가 되어서 나머지가 없고 요것만 계산하면 돼. 요거랑 요것만 계산하면 돼. 그럼 얘는 1 더하기 20 곱하기 20이니까 420인가? 이렇게. 얼마니? 421이야. 얘가 숫자가 너무 크지? 너무 크면 한 번 더 나누면 돼. 421만 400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겠니? 여기 남겠지? 나머지 얼마? 21만 21만 남는다. 21. 나머지는 21.